네, 안녕하세요, 멘토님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컴투스 홀딩스 35,000원에 10%요.
35,000원에 10%요? 일단 지금같이 이렇게 빠지고 있는 장세에서 얘가 밀렸기 때문에 뭐 오늘 16% 빠진 거는 사실 이상현상은 아닙니다. 그냥 자연스러운 거예요. 왜냐하면 오늘 10% 이하로 빠지고 있는 기업 자체가 뭐 200개가 거의 가까이 빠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얘도 그냥 그중에 하나다라고 보면 되고요. 원래 게임 관련주들이 변동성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오늘 밀린 거는 뭐 별거 아니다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장이 안 좋을 때 주식을 들고 있다면 누구나 겪어야 되는 장세고 이건 저도 겪어야 되겠죠. 왜냐하면 오늘 2,500개가 넘는 기업들 중에 60개 빼고는 다 빠졌거든요. 그러니까 당연히 누구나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이라면 다 겪는 사정이기 때문에 오늘 이건 문제가 없고 컴투스 홀딩스라는 기업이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인가 하면 탄력이 매우 좋기 때문에 오늘 이런 식으로 주가가 빠져내려가게 되면 이런 기업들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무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고무줄을 밑으로 쭉 잡아당겼다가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? 여보세요?
올라가죠.
올라가겠죠. 탕 하고 튕겨 올라가겠죠.
네.
그래서 얘는 지금 밑으로 쭉 당긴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네네.
위로 반발 매수세로 해갖고 팡 튀어 올라갈 때 아까 제가 설명해드렸지만 급락하기 직전까지 거의 다 일단 주가가 회복이 되고 그 이상 올라가는 기업도 많다라고 해드렸는데 얘는 그 이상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에요. 그래서 지금 내려와 있는 이 자리를 사실 추가 매수 자리로 활용하는 게 좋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또는 내일 추가 매수하는 게 좋냐라고 했을 때 안 하기엔 좀 억울하고 하기엔 좀 섣부른 느낌이 있어요.
아, 네.
그래서 만약에 내가 하겠다라고 한다면 추가 매수 자금을 지금 컴투스 홀딩스를 갖고 있는 금액만큼 사시는데 그 금액을 세분할을 하는 겁니다.
네.
3분할. 만약에 내가 1,000만 원 사겠다 하면 300만 원만 먼저 사는 거예요.
음.
분할로 잡아 들어가는 거죠.
네네.
그래서 300만 원 먼저 사고 나머지는 기다려봤다가 나중에 보고 700만 원치를 한 번에 들어가든 또 300만 원, 400만 원 나눠가지고 들어가든 좀 기다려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<clears throat> 오늘 증시가 하나의 해프닝이라고 생각은 해요.
음.
근데 제가 생각하는 해프닝과 시장에서 알고 있는 어떤 악재에 뭐 이렇게 괴리감이 좀 있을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시장에서 생각보다 뭔가 이렇게 드러나지 않은 악재를 미리 알고 있는 사람들이 오늘 털어낸 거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또 추가 하락이 조만간 이번 달 말이라던가 8월 말이라던가 이런 게 한번 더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그때 컴투스 홀딩스도 한 번 더 밀리면서 자리를 잡거나 추가 매수 기회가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어요.
네.
그래서 추가 매수를 저는 가능하시다면 조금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좀 억울하더라도 단기 반등 나올 수 있는데 올라가는 거 억울하도 기다렸다가 나중에 떨어짐 사자라는 의견을 드리고요.
네.
만약에 이 떨어진 게 다 회복이 돼버릴 정도의 상승이 나와버리면은 그건 걱정할 거 없습니다.
네.
그냥 27,000, 8,000원쯤에서 다시 추가 매수하면 되기 때문에 그건 올라온 대로 추가 매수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 내려온 해프닝을 이용할 거라고 한다면은 저는 이번 주 내지 다음 주 정도까지는 최소 기다려봐야 바닥을 잡는가 안 잡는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추가 매수를 좀 하자.
네.
이거는 추가 매수하면 오히려 좋은 기업이다. 게임 관련주들은 탄력이 좋아서 위로 튀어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
아.